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포켓게임과 자, 무료성적 모습가죠. 요즘 고블린갱이 많이 상당히 좀 많이 나오네요. 어? 자, 제가 오늘은 제가 뭐를 가져왔냐면 이거 끝났죠. 게임의 왕님 안녕하세요. 좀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그러면 일단 이거부터 캐 해골 캐리라는데 일단 이거부터 보죠. 음, 누가 공격하지? 아, 이 덱, 개덱이네. 음, 두산디님 안녕하세요. 두산디. 뭘? 공보님 안녕하세요. 공보티비네. 요즘 티비가 유행인가? 모르겠네.
이 밀집이야. 저기 왕골이야.
와, 저번에 잃었다. 클로? 아, 얘네도 얻고 싶다. 아니면 뭐.
수건 없니?
무덕 요즘 통나무도 사기란데. 음.
이걸로 하나 써라.
바라바라바.
다시 말려야 돼. 내일 아침 또
음, 일단은 먼저 카드 순환을 합시다. 자, 카드 순환. 음,
얘들아, 네? 나와봐라.
네?
이리 나와봐. 치킨! 치킨을 시킬 건데.
네.
교촌을 시키자, 교촌.
촉. 도끼맨 좀
치킨이 아니야, 형아.
오케이. 이거 안 막나요 설마? 와, 번개 지렸고요. 네, 안 지렸고요. 자, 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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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대. 오, 토네이도로 나네. 아이씨.
근데 우리 집에 이렇게 날개를 올리는 거야.
아, 이씨, 내가 왜 울어, 이씨. 뭘 화내. 내가 화나는 거지. 칭타오를 때려서 화나는 건가? <clears throat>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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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그래도 그런 애들이 있잖아요. 암산 조심.
아까 내가 내 중고가
좀 앞에서 기사를 도끼맨
예! 언니!
지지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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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내일 아침에 집에?
토토 나이스 나이스 클래스 개찔구요.
아니야, 내일 저녁에 가는 거래.
와, 지렸고. 아. <clears throat> 헐, 저 버그 왔어요.
할머니가 내일 저녁에 가는 거래.
라고?
내일 아침?
버그 봤어요? 뭔 버그?
근데 간장이도 우리 집에서 별로 안 좋아해.
자, 두 레벨 타이밍 되니까
간장이나 니 허니가 아니 위에는.
간장!
아니요.
간장!
허니.
형아 꼭 거꾸로야.
간장 좀 먹어봐.
거꾸로라고 거꾸로야.
저거만 승호야, 날개 저기 다리 다리 여러 개 주는 걸로 시켜줄까?
허니.
다리가 한 여섯 개 들어가 있어.
허니. 허니.
일단 허니, 걔는 허니 먹게.
어,
성수야, 니도 이리 와봐.
동수야!
왜?
너 허니 치킨 먹을 거야! 간장 치킨 먹을 거야!
간장치킨!
어?
간장!
아, 성수 간장 먹는데? 여기 그럼 나도 간장 할래.
다리만 줘.
에이!
성우야, 다리만 주는 건 별로지 않니?
너, 너 다리만 먹을래? 다리만 계속.
아, 싫어.
다리만 아니, 근데 성수가 다리를 안 먹는데 다리만 해주면은 성수는 뭘 먹으라는 거야.
너 다리 좋아해서 그러는 거야.
다리를 안 먹잖아.
아, 호그라이스 잘 막네, 이분.
간장을 먹어, 간장.
간장하고 허니 둘 다.
간장을 먹겠다. 그게 자,
간장 허니. 간장엔 허니 반반.
간장하고 허니하고 반반이 안 돼.
아,
큰일 나는데?
성수 양념 먹는데.
아, 미치겠다, 너 때문에.
동수야.
왜?
동수야, 꿀치킨 먹을래? 아니면 간장치킨 먹을래?
간장이라니까?
반반
간장
반반은 매운 거랑 안 매운 거랑 간장이랑 매운 거랑 반반 매운 거지.
간, 간장이랑. 그렇지. 그다음에
지붕 지로.
소고기.
음, 알았어요.
소고기를 한 마리 시키면 시키는 거 많잖아.
이닥 한번 사용해볼까? 골렘 덱이니까 삼 분이나 넣어줘요.
천천히 시켜. 그거 괜찮아.
많이 많아. 근데 얘네들
삼, 삼 분, 삼 분, 삼 분, 삼 분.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음, 다 없네. <clears throat> 나 이게 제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Let's go go go! 일단은 해골 군대를 먼저 빼고, 해골 병사구나. 으아, 큰일 났다 이거. 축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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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베비가 몸빵을 하면서 축축.
승수야, 이리 와봐.
왜요?
아이, 저 줘봐. 진짜 놔둬 그냥 여기.
가서 해야 돼, 나.
야, 가서 해야 된다고. 야.
빨리 와!
왜요?
일로 와봐. 얘 불러야지.
야, 유성수, 에그가 켜져 있으면 그냥.
그 여기다 놔.
야, 어차피 멀지도 않은데.
왜요, 엄마?
자, 일로 앉아봐봐.
빨리 앉아.
우리 좀 시켜야 되거든?
응.
자, 봐봐. 허니 시리즈가 있어.
응.
이거는 달콤한 맛이야, 허니.
응.
응? 오리지널을 시키려고 그래. 어때?
아.
그 다음에 승수 좋아하는 매운 거.
하고 매운 거 하나랑. 어때?
응, 오케이.
그럼 허니 하나, 매운 거 하나.
응.
매운 거 한번 먹고 매우, 매우면 허니 먹고.
아.
어때?
아, 진짜.
어때?
오키, 오키, 오키. 오키, 도끼요.
배터리가 없어.
아, 진짜, 인디.
배터리가 없어.
진짜 짜증나 죽겠어, 씨.
아니, 너 시키는 것까지 여보 좀 해, 해준다 그랬잖아.
공육사.
아, 진짜 짜증난 놈이야.
내가 언제 그랬어? 아무것도 없는데.
민들레 이런 거 해줘.
아, 진짜.
몇천 천만 원.
아, 짜증나, 씨. 짜증나 죽겠네. 어, 호로로님 안녕하세요. 추천 고마워요. 아스무스. 빠빰. 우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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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왕.
야, 소리 너무 커!
니 항상 이렇게 들어, 유승수. 니 항상 게임할 때 이래, 원래. 씨, 방송 찍을 때 빼고.
내가? 그랬어?
음, 자기 한 일을 기억 못하네.
응.
바보다.
뭐래? 형이 더 오히려 바보 같은 느낌은 기분 탓. 일,
기분 탓이 아니라 니가 멍청인 거야. 뭔가 착각을 했나 본데.
으이. 따봉이야. 이 덱 별로다. 삼 번 덱.
다운로드를 받아야 되냐? 아, 승수 같아.
예.
야, 승수 너 같아.
뭘?
아빠가.
응. 왜?
아니다.
말해봐.
아니야, 말하기 싫어졌어.
아우치.
잘 된 거야.
싫으면 싫까.
시집 가기 싫어.
시가기 싫어?
싫어. 시집이 아니라 남자는 장가야.
싫으면 시집가.
남자는 장가라고. 남자는 장가라니까?
알아.
근데 왜 남자한테 시집이라냐.
싫으면 시집을 가야지.
시집은 여자가 가는 거라니까?
안다니까.
근데 왜 남자가 가냐니까?
아, 진짜.
근데 시집을 왜 남자가 가냐고. 너 방금 나한테 시집 가라 그랬잖아.
응.
근데 남자야, 유승수. 나 여자 아니야.
알아?
근데 왜 시집 가라 해?
뭐야. 해볼게. 호구라이더 줘. 호구라이더.
야, 잠깐만, 미친.
와이.
와, 국어 사이트에 야, 승수 있어. 유승수는,
아.
예, 유승수는 민영이와 함께 또 놀이동산에 갔습니다. 그 중에는 사람이 열다섯 명.
열받는다.
<laughs>
V.
승수랑 성민이랑 같이 야동을 봤습니다.
성민이가 누구야?
아, 아, 최성민.
아.
성민이랑 승수가 야동을 봤습니다.
아.
인터넷 사이트에 올라왔습니다.
아.
경찰서에 징역 삼십 년으로 끌려갔습니다.
아. 아. 아.
마치 승수처럼.
아. 뭐냐?
뭐냐니? 네가 감옥에 간 이야기야?
Why?
Why? 아! 경고!
성의 경고지. 경고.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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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니보단 나요, 나요, 나. 아, 아파. 아, 씨. 아, 진짜.
이거 봐. 클리마 엉덩이 샷발라이야.
엉덩이?
삭발리야. 봐봐. 오, 저. 봐봐, 영아. 아, 쉣. 자, 분노다! 자,
내가 언제 랩이 일이라 그랬어.
자, 자, 나이스! 따봉! 아. 부하하! 어쭈구리. 촉, 촉.
나이스! 간다.
나이스! 간다.
아, 씨.
아.
진짜 하고 있는 게 아니네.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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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빠하! 개블링갱. 초초초초초초. 초. 지. 어, 그래! 또 분노!
야!
자, 자.
내가 어, 금방 따라잡아 주겠어. 나 엄청 빠르지, 이놈들아. 하하하.
근데 운전은 못하지, 이놈들아. 앞에 운전은 못해.
뭐야, 왜 파손났는데?
뭐야?
어? 이상하지?
음, 버그인가? 버그지.
아, 안마도? 어, 쉣. 아!
자, 분노.
나이스!
자자자자. 자, 초구열 호구라이더.
뭐야, 왜 파손돼? 아, 진짜 그깟 줄에 무너졌다고. 야, 이건 말이 안 되지.
원래 게임들이 다 그래.
그치?
원래 게임들이 다 지독해.
어, 쉣. 아! 뭐? 나 보면 슬라이드 했는데?
아, 너 푸세 진짜.
아, 플레이어!
미친놈아.
씨, 나갔어, 한 명. 미친.
위에 나갔어?
아!
열받아서 나갔대?
이건 자동차지 잠수함이 아닙니다라고 뜸. 뭐야, 이게. 아.
아, 에? 게임님 다시 와셨네? 아, 진짜 어떻게 하냐. 진짜 용감. 와, 진짜. 저런 거나 진짜 짜증난다. 쬐! 카드, 카드. 자, 갑니다. 피르베르베르베르베르베르베르베르. 분노 스페이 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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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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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와, 한 대 더까지.
야, 뭐하냐.
나이스. 아이고, 카드 빼면 안 돼.
진짜 자유롭기 쉽지가 않아. 한번 왕창 말아먹으면.
아, 잘못 던졌다. 잘못 던졌어. 아. 스무스. 아.
떼기를 사는 사람이 있어야 돼.
아.
카메라의 속야. 자, 분노 스펠. 착착착착착착착착. 죽어. 꽝, 꽝, 꽝. 에? 뭐야? 아, 큰일 났다. 내가 도끼 던져야지. 아, 큰일 났다.
그걸 또 꺼내갖고 구워 이제. 그래가지고 라면 가지고 올려놔가지고.
아, 망했어, 씨.
오,
땡발. 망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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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요.
구웠잖아. 지게 또 잘라 먹어.
아, 한 국물 우려낸 다음에, 어?
아, 익숙하지가 않아. 요덱.
그다음에 한번 구워서 훈육을 하고,
해피, 해피. 빠라바라바라.
나도 한번 해보자.
얘 뭐를 할까?
맛있겠다.
나?
그렇게 해서
이게 라면을 한 거야,
야, 일 등 가자.
고기 한번 먹고 그래 지어 먹어.
소고기에다가. 소고기에다 양념을 한 거야. 라면 양념을.
그래.
맛있겠, 맛있겠다.
됐어. 그렇게 해서 먹어. 그래서 저기 라면만 먹는 거지 고기를 먹으니까
음, 국물 다 끓여놔. 야, 맛있어 보였어. 내가 라면 먹자, 이거.
국물이 우러났지.
야,
이거 끓였으니까.
요즘 라인님 왜 이렇게 안 오냐?
끓였는데
너무 카톡 좀 해봐야겠다. 라인님이
잘 끓였다.
이거지, 라인님.
<laughs> 고기 있는지 오늘 다, 다 해보지. 야, 나도 해보고 싶은데 뭐. 어떤,
진짜 맛있게 먹는
김건모는 알지. 거기다가 십만 원이 넘어. 또 보고 전부.
정말.
그 사장님이 그것만 하고 아유.
정말 안
왜 소주 정수기
소주에다 정수기 놨어? 올렸잖아, 저기.
이렇게 큰 데다가 술을 다 부어가지고 물병을 올려놓고 포장을 씌워놓고 이거 이따가 깜짝
소주 갖고 와. 정수에서 먹어. 응.
그렇지, 정수기에 소주가 나와. 물을 올려놓지 않고 소주를 올려놓으니까 정수기는 저거 왜 소주인데 정수기.
김지석 지비님 안녕하세요.
<laughs> 조그마한 거. 걔 뭘 할까 우태우태 하대잖아. 뭐 시작을 하면 영업을. 저번에 그 김밥 같이 거 이제 책상에다 놓고 그냥 마는 거.
잠깐만. 어, 복귀했다.
아휴, 자식이 우는 거를 모를 수가 없지.
올라가다가.
고모 같은 여자보다 덜 힘들어.
탄탄타탄. 아쉽, 아쉽, 아쉽.
왜? 뭐하냐? 야, 똥꼬 긁지 마.
우리 여기야.
응.
바보야.
바보 아니야.
그럼 뭐야?
사람이야.
씨오씨 클랜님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나 충전 좀 해야 돼.
충전?
응.
와, 충전 다 남았니? 에휴. 엄마!
엄마, 충전기 못 봤어?
해줘.
니네가 싸잖아.
똥이 엄마 똥.
응? 응.
뚜껑은 내리고 물 내리기다.
네.
그 보조 충전기 다 배터리 다 썼을 거야. 충전 좀 해놔.
용기가 대단해. 얘 뭐든지 군대 가서, 그치?
지긋하게.
처리율이 높아.
아, 나 진짜 충전기 없대.
한 번에 깰 수 있겠어. 숯불로 한번 해서 하나 해서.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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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우리 사기 같은 거지. 사기 같은 거. 나오는 거 보자.
구월 좀 배치도 해야 되는데 좋은 것 좀 주세요. 네. 좋은 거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에이, 그러면 이렇게. 자, 공격 가죠. 오, 맛집 찾았다? 몇만 원이야. 오, 씨, 좋은데? 나쁘진 않아. 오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야초를
먹어야 돼.
막 뿌리면 없어도 막 뿌리고요. 오씨, 많이 죽었는데 아쳐? 자, 마, 우와, 다 죽어버려. 찌, 깨, 홀 깨고. 아이고, 내, 왜 이래, 내. 렉 왜 이래, 이거. 야, 하지 말라고, 렉 왜 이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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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만히 있어, 너 고정해. 아, 진짜, 씨. 빠빠이, 씨. 어, 배 있다. 아, 진짜, 왜 이래, 이거. 씨.